오늘은 리빙스톤 국제학교 pre-kinder 유아원 등록하러 왔습니다. 오전반이 없어서 오후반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브라이트우드나 웨스트필드라는 다른 국제학교에 가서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등하교 하는데 이제 픽업 drop 해주는 데고요. 여기 지금 현재 리빙스톤 국제학교 우리 첫째 등록하려고 지금 학교 inspection 왔습니다. 학교 건물도 있고 비가 와서 지금 밖에서 노는 학생들이 없네요. 지금 교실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국제학교다 보니까 이렇게 와, 우리 첫째 아들 준이도 이 학교에 다닐지 웨스트필드 학교에 다닐지 브라이트우드 학교에 다닐지 오늘 내로 결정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inspection 온 학교는 브라이트우드 School. Kinder는 그러니까 turning three, 네 살 전에부터 갈 수 있는 유아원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는 브라이트우드를 확인하러 왔습니다. 왜냐면 리빙스톤에는 오전반이 없어서 조금 고민이 되네요. 그래서 가격이랑 뭐 수업 방식, 학교 inspection 그런 것 좀 해볼게요. 리빙스톤보다 더 큰 느낌이 드네요. 상담을 마쳤고요. 교실은 어디 있는지, 또 학교는 어떻게 생겼는지, 운동장은 어디에 있고, 밥 먹는 데는 어딘지, 간식 먹고 하는 장소 그런 거 inspection 하려고 합니다. <laughs> 어, 되게 그림도 잘 그려놓고요. 애들이 지나다니면서 통로가 넓어서 부딪힐 일이 없게 그렇게 설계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준이야, 좋아요 학교? You like your school? Yeah! Woohoo! 준이야, 김준이, 김준이. 와, your class, 김준이.
So this is, we call this the numeracy class.
You checking your classroom.
Isn't it?
준이야, 좋아요? 준이 교실이에요.
This one about um, writing, about reading.
And drawing, wow.
This one is our room for also for writing and learning the
Yes. 필리핀 국제학교라고 하네요. 브라이트우드. 음, 이렇게 놀이터도 있고요. 밖에 또 노는
Here we go over there. Will be coming and make our playground good.
music and playroom이래요.
So they're cleaning up right now.
그래서 music and movement area, 저기 보시면 language area, number, number is here? 아, 영어를 모르겠네요. <laughs> 그리고 snack room 이렇게 돼 있네요. Yeah, nice.
And we have here um, Kuya Noy and Miss Myla to help them.
음, 깨끗하네요.
그리고 일부러 문을 닫아놓지 않았대요. 혹시나 하는 사고가 있을 수 있어서 애기들이기 때문에 항상 보이게 문을 다 없앴다라고 합니다. 어, 리빙스톤보다는 우선 더 넓고요. 더 깨끗한 게 느껴져요. 비용적으로는 뭐 비슷하지만, 음, 조금 더 알아보겠지만 Write area. 이게 뭐, 뭐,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요.
Discovering science.
아, 과학, 야, 과학 가르치는 데네요.
You had math, right? This is science. Yes.
두 개의 방이 더 있다라고 하는데 이건 뭐예요? 와, Construction? 오, construction area래요.
Construction.
<laughs> 리빙스톤보다 더 학교 부지도 넓고 더 깨끗하고 더 안전할 것 같은.
So they building blocks.
좀 이제 다른 학부형들한테 좀 물어보고 조언 좀 구할 건데요. 제가 봤을 때는 웨스트필드는 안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학교는 다 inspection을 마쳤고요. 스쿨버스만 이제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스쿨버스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아마도 지금 당장 준이 학교 등록을 할 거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 몇 년 만에 학교를 와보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정말 마음에 듭니다. 학교 운동장이 있는지 하고, 어, 스쿨버스가 저희 집까지, 까맹빌리지까지 스쿨버스가 있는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엄마도 그렇고, 준이 엄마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 학교로 결정했습니다. 우선은, 어, 등록 서류 작성하고 다시 비디오 키겠습니다. 우리 첫째 준이가 오늘 학교를 등록하는 날, 우리 첫째 아들이 학교를 다 가고 다음에 학교 모임이 있다니까 다음번에 다시 와서 모임하는 그 장면도 카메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에서 가장 유명한 필리핀 사람들이 가장 즐겨오는 프랜차이즈 일 등이고요. 이게 미국에도 있는데 한국에는 왜 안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 있는 음식들을 정말 좋아하는데 저는 팔라복이라는 음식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당면처럼 생겼는데 완전 뚝뚝 끊어져요. 근데 한 열 번 먹고 나니까 정말 정말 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가 됐습니다. 찾아온 졸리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졸리비 치킨, 졸리비 팔라복, 스파게티 with 치킨. 오늘 브라이트우드의 학교 등록 마쳤습니다. 등록 마친 기념 졸리비 회식. 필리핀의 진짜 제일 유명한 프랜차이즈죠. 한국의 롯데리아, 맥도날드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 아마 매장 수나 뭐 이런 것들이 졸리비가 압도적으로 많을 거예요. 오늘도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준이야, 맛있어요? 점심을 먹으며 집사람과 이제 어, 마지막으로 결정을 내렸어요. 브라이트우드로 가는 걸로. 그래서 졸리비에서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교복을 맞춰야 합니다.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처럼 교복점에 가서 교복을 맞춰야 돼서 지금 파인 로즈라는 어, 교복 전문점에 왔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김준희! 김준희 want this? 아, 준희 엄마? 준희 유니폼? You thinking good? Wow. Washing machine도 있네요. 하여튼 지금 유니폼이 없어서 여기서 맞추는 게 아니라 양장점이 아니라 이거를 또 주문을 해야 되나 봐요. 근데 지금 사이즈가 없다라고 하네요. 자, 우리 사이즈 체크해야 돼요. 이거는 조금 이따 사요. 김준희, you follow 엄마. 준이야, only one. 유니폼 사고 계산하고 이제 집에 가면 돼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업이니까 가방도 사고 신발도 사고 공책도 사고 연필도 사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또 한 주는 또 바쁘겠네요. 일도 해야 되고 가정도 지켜야 하고. 하, 교복까지 샀는데 리빙스톤으로 보내기로 결정을 지었습니다. 이유는 리빙스톤은 오후반이긴 한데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네 시간 반 정도 수업이고요. 브라이트우드는 오전반이긴 한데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반. 그래서 오후반이지만 열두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네 시간 반 수업하는 게 훨씬 낫다라고 보고요. 리빙스톤은 국제학교고 아, 브라이트우드는 필리핀 사립학교예요. 근데 리빙스톤에는 어, reading이랑 뭐 writing이 있는데 브라이트우드에는 그냥 kinder 유아원이니까 그냥 놀이 프로그램만 있다고 해서 우리는 바꾸기로 했습니다. 결론은 리빙스톤 국제학교. 어, 리빙스톤은 이미 어, 어, 계약을 했고요. 내년 삼월까지 월요일부터 금요일 매일 열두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 그래서 비용도 어떻게 보면 시간 대비 비용으로 봤을 때 국제학교가 더 저렴하네요. 뭐 quality가 얼마나 틀린지 모르겠지만 예, 그렇습니다. 그쵸, 준이 엄마? Where, where, where much better? One more explain. 일 학년 때는 따갈로, 저는 빨리 따갈로그를 이제 현지어를 빨리 배웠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들이.
그런데 이제 지금 유아원에는 없고 일 학년 돼야지만 아, 따갈로 수업이 있다네요. 왜냐면 여기는 영어는 배우는 게 너무 쉬워요. 근데 현지어 배우는 게 또 시간 내서 배우려고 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첫째 따갈로, 그 다음에 한국어, 그 다음에 영어 순으로 이렇게 가르치고 싶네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시간이 된다고 하면 중국인 학교라기보다 대만 학교죠. 어, 대만 학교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보낼까 생각 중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애들 문제는 매번 매번 수도 없이 바뀐다. 그래서 교복도 사놨고 책도 샀는데 그거 다 뭐 돈 버렸다 생각하고 다시 결정한 우리는 리빙스톤입니다. 리빙스톤 다니시는 학부모님들 학교에서 봬요. 오늘은 끝. 끝. 준이 엄마 바이바이. <laughs>